그 시스템적인 것도 좀 있겠지만 가장 크게 느낀 거는 이 더비 플레이트가 작년 거 같은 경우에는 이 공간이 좀 비어 있어서 이제 R21이라고 해가지고 했었는데 이 부분들이 R22로 올해 좀 채워지면서 좀 확실히 좀 더 무게감도 좀 부족했었던 무게감들이 좀 보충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필요했던 그런 그립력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좀 가장 차이가 컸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이 스키를 선택을 한 이유도 제가 좀 체격이 작고 왜소하다 보니까 좀 월드컵 스키도 좋지만 이게 좀 체력 소모가 너무 크고 좀 오히려 약간 장비에 좀 이렇게 끌려나가는 듯한 느낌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, 이 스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그립력적인 부분들도 좀 채워지면서 조금 그 체력 소모가 좀 덜하고 이제 다루기가 조금 그래도 좀 용이한 부분들이 좀 있어서 상급자를 타신 월드컵 선수들처럼 매일매일 훈련을 하는 사람이 아니면 오히려 이 데모 알파 쪽 계열 스키가 훨씬 적합한 것 같아요. 기술선수권대회 나가시는 분들도 거의 칠레 다녀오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거의 대부분 선수들은 다 로시뇰을 탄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진짜 진짜 눈에 보이는 건 다 로시뇰일 정도로 굉장히 많이 보였고, 선수들이 타는 데는 분명히 이유가 있거든요. 분명한 이유가 있는 거고, 그런 걸 보면서 저 나름대로도 굉장히 세계적으로 잘 나가는 브랜드구나 이런 걸 좀 많이 느꼈고, 또 근데 그 칠레에 계신 분들은 오히려 제 스키를 또 많이 만져보더라고요. 그래서 왜냐면은 이게 이 옆에 있는 요 빨간색 이 라인이 이제 인터내셔널 라인이고, 이거는 이제 아시아, 한국, 일본, 중국에서 이제 출시되는 아시아 라인인데, 이거는 본 적이 없으니까 이제 막 만져보면서 이건 뭐냐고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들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세계적으로는 이렇게 나오고 아시아에서는 이렇게 나오지만 스키는 크게 차이가 없기 때문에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색깔의 선택을 하는 방법도 좀 있어서 선택도 이제 두 가지로 좀 나뉘게 돼서 좋은 것 같아요.